할렐루야. 우리 귀하고 복된 주일에 우리 예배의 자리에 나오시고 또 각 가정에서 온라인으로 예배드리시는 모든 성도님들의 심령과 가정 가운데 하나님의 넘치는 은혜가 충만하기를 바랍니다. 우리 좌우에 계신 분들과 우리 선한 눈빛으로, 따스한 사랑의 눈빛으로 우리 사랑 인사 나누겠습니다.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 축복합니다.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 축복합니다. 참 이때만큼 마스크를 우리가 착용하고 있기 때문에 눈빛으로 참 이렇게 보는 것도 쉽지 않으시, 이때가 참 좋은 것 같아요. 그 사랑의 눈빛이 느껴지셨습니까? 아, 이 사람이 나를 정말 축복해 주는구나, 감사를 이렇게 올리는구나, 이게 느껴지시죠? 네, 그렇다고 알겠습니다. 힘들고 어려울 때이지만 그럼에도 사랑을 전하고 감사를 고백하고 서로를 축복하며 격려하고 위로하고 끌어주고 밀어주고 세워주고 함께하는 귀한 우리 시온성교회 믿음의 공동체가 되길 소망합니다. 우리 주보와 함께 가정 예배지를 나눠드렸는데요. 한번 보셨습니까? 예배 시간에 볼 수 있는 기회를 드리겠습니다. 한번 이렇게 쫙 펼쳐보십시오. 예, 보시면 우리 교회에서 이제 오늘부터 이제 가정 예배지를 매 주일날 저희가 이렇게 비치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이전부터 계속 한 주에 한 번씩이라도 꼭 가정에서 예배드리는 은혜를 꼭 누리고자 하셨는데, 우리가 행할 수 있는 이렇게 예배지를 따로 준비하여 이제 둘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꼭 한 주에 한 번씩 우리 가정에서 함께 예배할 수 있는 기쁨, 무엇보다도 우리 부모님이 자녀들의 기도 제목을 알고 우리 자녀들의 어려움을 알고 또 반대로 자녀들이 우리 부모님의 힘듦을 알고 우리 부모님을 위해서 기도할 수 있는 이 시간이 얼마나 복되겠습니까? 아멘이시죠? 하나님이 부어주실 은혜를 기대하면서 우리 한 주에 한 번씩 꼭 가정예배의 기쁨을 누릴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주보 안에 보시면 가정예배를 잘 안내해야 했습니다. 가정예배가 주는 유익이 무엇이고 어떻게 준비하고 어떻게 인도해야 하는지 상세히 살펴보시고 우리 가정예배를 통해서도 가정을 세워갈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 옆 사람에게 이렇게 도전하겠습니다. 우리 가정예배를 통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합시다. 가정예배를 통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합시다. 물론 가정예배를 안 드린다고 해서 하나님이 기뻐하지 않는 건 아니지만 가정예배를 드리는 가정을 하나님이 더 기뻐하시는 건 사실일 것 같습니다. 가정예배를 안 드릴지라도 하나님은 우리의 인생을 기뻐하십니다. 하지만 가정예배를 드리는 가정이면 하나님이 더 기뻐하지 않으실까라고 생각이 듭니다. 저부터 우리 한 주에 한 번 꼭 드릴 텐데 각자 주어진 그 요일하고 시간하고 장소를 한번 정해보셔서 이제 비치되어 있는 또 로비에 비치되어 있으니까요, 필요한 만큼 가져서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우리가 코로나19로 인해서 우리 삶이 많이 흔들리고 있는 것이 사실입니다. 산업과 경제가 흔들리니까 그로 인해서 우리 가정도 위기를 지금 맞고 있습니다. 마음의 여유가 없어진 것이 사실입니다. 작은 일에도 어떻습니까? 화를 내게 됩니다. 참지 못하고 저주의 말이 우리 입술에서 나가기도 합니다.
생활 속에서 누렸던 이 기쁨과 즐거움, 이 감사를 찾아보기가 힘들게 되었습니다. 근데 성경은 이런 때에 우리 믿는 자들이 어떻게 해야 하느냐, 잠언 4장 23절을 통해서 우리에게 말씀해 줍니다. 우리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무릇 지킬 만한 것보다 더욱 네 마음을 지키라. 생명의 근원이 이에서 남이라. 힘들고 어렵기 때문에 어쩔 수 없지, 이것이 아니라 그렇게 쉽게 요동치고 흔들리는 우리의 마음을 다시금 다 잡으라고 말씀합니다. 왜 그렇습니까? 우리의 마음으로부터 생명이 흘러가기 때문입니다. 마음 먹기에 달렸다는 말 들어보셨죠? 우리 마음의 생각이, 마음의 계획이 우리 입술과 행동을 통해서 드러나게 되어 있습니다. 어떤 마음을 품느냐에 따라서 우리의 말과 행동이 결정되는 것이죠. 그러기에 헛된 것에 마음을 빼앗기는 일이 없도록 우리의 마음을 잘 지켜야 하는 것이고, 헛된 생각과 계획으로부터 우리의 마음을 주의 말씀으로 지켜나가야 합니다. 오히려 이때가 힘들고 어렵기 때문에 더욱더 믿음으로 견고히 세워야 할 때입니다. 이때에 시간을 내어서 조금 더 기도하시고 조금 더 주의 말씀을 가까이 할 수 있는 우리 시온성교회 성도님 되기를 바랍니다. 주중에 1층에 있는 영상 예배실에 한 권사님께서 한쪽 구석에서 열심히 공부하는 겁니다. 지나치다가 자격증 시험을 준비하시는 걸까? 이렇게 생각했는데 살짝 들어가서 무슨 공부를 그렇게 열심히 하시냐고 여쭤보니까 성경 필사를 하는 중이라고. 성경 필사를 하는데 올해 꼭 완필하고 싶다고. 참 마음에 이제 감사가 일어나더라고요. 지금 분명히 힘든 시기임이 사실입니다. 근데 어떤 사람에게는 이 시기가 마냥 힘들고 낙심하여 핑계거리가 되는 시간이기도 하지만, 반면에 어떤 사람에게는 그러기에 더욱더 주님 앞에 가까이 나아가기 위해서 힘쓰고 주님의 도우심을 구하며 믿음으로 삶의 자리를 견고히 세우려고 몸부림치고 있다는 것입니다. 힘들다는 이때가, 어렵다는 이때가 더욱더 주님을 가까이 할 때임을 우리가 잊지 않기를 소망합니다. 여러분, 삶의 자리를 예배와 기도로 세워가길 소망합니다. 믿음으로 선포하여 나아가길 바랍니다. 우리의 마음을 잘 지키시기 바랍니다. 너희 대적 마귀는 우는 사자같이 두루, 두루 다니며 삼킬 자를 찾아다닌다고 했습니다. 이러한 때에 우리가 어떻게 해야 합니까? 베드로전서 5장 9절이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합니다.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너희 믿음을 굳게 하여 저를 대적하라. 너희 믿음을 굳게 하여 저를 대적하라고 말씀합니다.
우리는 문제 앞에서 시대를 탓하고 환경을 탓하는 것이 아니라 자꾸만 안 될 핑계를 찾고 못할 이유를 만들어서는 안 되는 겁니다. 그럴수록 더욱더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믿고 그 믿음을 굳게 하여 우리 삶의 자리를 세워가는 것이 그리스도인의 자세라는 것입니다. 사도 베드로가 믿음의 시련은 금보다 더 귀하다고 했습니다. 시련 받는 것을 기뻐할 자는 없습니다. 하지만 믿음을 지키기 위해서 당하는 시련을 우리 주님께서는 칭찬과 영광과 존귀로 우리에게 허락하신다고 약속합니다. 주님을 당하는 고난이 있습니다. 믿음 지키기 위해 당하는 시련이 있습니다. 그 시련을 묵묵히 지나가면 우리 주님께서 우리를 기뻐하시고 칭찬해 주실 뿐만 아니라 영광과 존귀로 우리를 높여주실 줄 믿습니다. 세상 안에서 높아지는 것보다 하나님께서 높여주는 인생, 그것이 더욱더 값진 인생임을 우리가 꼭 기억할 수 있길 소망합니다. 앞서 베드로는 모진 핍박으로 소아시아 지역으로 흩어진 이 나그네와 같은 이들에게 말했습니다. 너희들은 흩어진 나그네가 되었다. 근데 이 나그네란 말이 무엇입니까? 영적인 정체성을 의미합니다. 세상의 관점에서 볼 때는 고난당해서 흩어져서 갈 곳 없어 방황하는 인생 같지만 하나님의 관점으로 보면 어떠합니까? 택하심을 입은 자들이고 갈 곳 없어 방황하는 나그네가 아니라 분명한 하나님 본향을 향해 나아가는 확실한 인생 순례자임을 우리에게 말씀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저와 여러분은 정처 없이 방황하는 나그네가 아니라 하늘 본향을 향해 나아가는 순례자임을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옆 사람을 축복하겠습니다. 우리는 순례자입니다. 아멘. 순례자를 우리 하나님께서 꼭 지켜주십니다. 그리스도인들은 이 땅을 살아가면서 직면하게 되는 가장 중요한 문제가 있습니다. 다른 것도 아니고 세상과 짝하지 않기 위해서, 믿음을 지키기 위해서 어떻게 살아야 하는가, 늘 우리 믿는 자들이 고민하는 것이 이 문제입니다. 그래서 과거 교회 역사를 보면 신앙의 선배들은 자신의 신앙을 지키기 위해서 아무도 살지 않은 외딴 곳에 가서 혼자 은둔하는 일도 있었습니다. 수도원을 만들어 놓고 함께 공동생활을 하기도 했습니다. 어떤 사람들은 모든 죄를 물리치고 새로운 사회를 건설하겠다라고 이야기하는 자들도 있었습니다. 방법은 다르지만 그 시작은 같습니다. 어떻게 하면 이 세상 속에서 구원받은 그리스도인으로서 거룩하게 살 수 있을까? 예수님을 닮아갈 수 있을까? 예수님처럼 살아갈 수 있을까? 이런 고민 가운데 나온 것이 은둔하는 것이었고 수도원 가운데 행하는 것이었습니다.
그러면 성경은, 하나님의 말씀은 우리에게 어떤 방법을 제시하겠습니까? 앞서 사도 베드로는 고난 가운데 흩어진 그리스도인들을 향해서 믿음을 지키기 위해 받은 시련은 금보다 더 귀하다고 하면서 칭찬과 영광과 존귀가 너희 가운데 있을 거라고 했습니다. 즉 성경은 우리에게 은둔자로 살 거를 원하지 않습니다. 수도자처럼, 이상주의자처럼, 과격가처럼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세상 속에 나아가 살아갈 것을 말씀합니다. 세상에서 마음을 지키며 그리스도인으로서 구별되게 살아가는 겁니다. 믿음의 시련을 만나면 그 믿음의 시련을 이겨내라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세상 가운데 살아갈 때에 이길 수 있는 힘도 주시지만 믿음의 시련을 통해서 그 삶을 세워주시기 때문입니다. 본문의 사도 베드로는 세상 속에서 나그네처럼 흩어진 저들을 향해서 위로하면서 무엇을 말씀합니까? 두 가지를 오늘 본문을 통해서 우리에게 말씀해 줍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시대가 주는 어려움을 이길 힘과 믿는 자로서 구별되게 살아갈 수 있는 지혜를 깨닫는 이 시간이 되기를 바랍니다. 첫 번째, 본문을 통해서 우리에게 알려주시는 것은 우리가 바랄 것이 있는데 바로 은혜를 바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바라라고 우리에게 말씀합니다. 본문 13절에서 15절의 말씀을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그러므로 너희 마음에 너희에게 가져올 은혜를 온전히 바랄지어다. 순종하는 자식처럼 이전 알지 못할 때에 쫓던 너희 사욕을 본삼지 말고 오직 너희를 부르신 거룩한 자처럼 너희도 모든 행실에 거룩한 자가 되라. 아멘. 우리가 나그네로 이 땅을 살면서 바라볼 올바른 것이 있는데 우리가 뭘 바라고 말씀합니까? 은혜입니다. 은혜를 온전히 바랄지어다. 주님께서 주신 은혜를 소망하라고 말씀합니다. 베드로 서신을 보면, 베드로 전서의 말씀을 보면 은혜라는 단어가 8번 나옵니다. 은혜 안에 견고히 서라. 은혜를 붙들어라. 은혜를 바랄지어다. 다시 말해서 이 땅 가운데 살아갈 때 우리에게 필요한 것이 있는데 무엇입니까? 은혜입니다. 온전한 은혜입니다. 다시 말해서 은혜로 살아갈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은혜로 우리는 살아가는 것입니다. 내 힘으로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인정하고 나의 연약함을 주님 앞에 고백하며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하며 은혜 없이 살아갈 수 없다라는 것을 우리가 고백하며 나아가는 것입니다. 사도 베드로가 고난 가운데 흩어진 이 그리스도인을 향해서 고난을 이길 방법을 제시하는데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굳게 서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리스도인으로 구별되는 것은 뭐 대단한 것이 아닙니다.
그리스도인은 은혜로 살아가는 사람이라는 것을 우리의 삶으로 드러내면 되는 겁니다. 많이 가져서 행복한 것이 아니라 받은 은혜가 있어서 행복한 자가 되어야 합니다. 하는 일이 모두가 잘 되어서 감사하는 것이 아니라 실패와 고난 속에서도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 안에 있으니 그럼에도 감사할 수 있다라는 것이 은혜 받은 자의 모습이라는 것입니다. 세상은 힘의 논리로 적용합니다. 그러나 그리스도인은 은혜의 논리로 살아가는 자가 되어야 합니다. 이 땅의 사욕을 본받지 말고 모든 행실에 거룩한 자가 되라고 했습니다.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할지어다. 여러분, 우리가 거룩하신 하나님 앞에 어떻게 설 수 있겠습니까? 본질상 진노의 자녀입니다. 죄인 중에 괴수라고도 고백합니다. 그런 우리가 거룩하신 하나님 앞에 어떻게 설 수 있습니까? 은혜로 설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로, 예수 그리스도의 피값으로 우리가 구원받아서 하나님의 자녀로 이 땅 가운데 살아갈 수 있게 되었습니다. 이 은혜를 떠나서 우리는 승리할 수 없습니다. 시편 13편 3절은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합니다. 우리 같이 한번 보겠습니다. 여호와 내 하나님이여, 나를 생각하사 응답하시고 나의 눈을 밝히소서. 두렵건대 내가 사망의 잠을 잘까 하오며. 아멘. 오늘 말씀을 보면 우리 마음의 허리를 동이고 근신하라고 했습니다. 마음을 가다듬고 영적인 잠에서 깨어서 정신 차리고 살아가라는 것입니다. 우리의 영혼이 어떻게 해야 합니까? 깨어나야 합니다. 우리의 마음이 사망의 잠을 자고 있지 않은지 여러분 돌아보십시오. 주변을 돌아보십시오. 사망의 잠을 자고 있다면 여러분 깨워주십시오. 기도도 안 되고 하나님이 전혀 두렵지도 않고 예배에 기대되는 마음도 하나도 없고 말씀에 멀어져도 아무런 마음의 불편함도 없습니다. 처음에는 마음의 가책이라도 있었는데 이제는 마음이 무뎌져서 아무런 감동도 아무런 기쁨도 느끼지 못하는 잠든 상태에 있는 그리스도인이 이 시대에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근신하라고 했습니다. 이 원어적인 표현으로는 뭔지 아십니까? 술 취하지 말라는 겁니다. 다시 말해서 이 땅을 살아가는 그리스도인들도 세상 것에 많이 취해서 살아간다는 것입니다. 돈에 취해서 살아가고 성적인 욕망에 취해서 살아가고 이념과 정치 가운데 취해서 살아가고 낙심과 중독과 우울증에 불안과 살해사욕에 취해 살아가는 자들을 가리켜 깨어나라는 것입니다.
주의 영이 다스림 받을 것을 우리에게 말씀합니다. 세상에 취해 있는 나의 영혼을 깨우십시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성령님으로 취할 수 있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이를 위해서 우리에게 뭘 말씀합니까? 사욕을 본삼지 말고 모든 행실에 거룩하라고 했습니다. 은혜로 온전히 발하라고 했습니다. 우리는 은혜로 살아가는 자들입니다. 세상에 취하는 것이 아니라 주님 안에서 주의 성령 가운데 취하여 주의 말씀 따라 행하는 것을 기뻐하며 결실을 이루어갈 수 있는 우리들의 복된 삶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두 번째로, 믿는 자는 두려워하며 이 땅을 살아갈 수 있어야 합니다. 이 땅에서 하나님의 자녀로서 구별되게 살아가는 방법은 두려움을 가지고 살아가야 한다는 것입니다. 쉽게 말해서 당장에 눈에 보이는 것만 보고 살지 말고 훗날 다가올 결과를 생각하면서 두려움을 가지고 이 시대를 살아가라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이 땅에 살던 모든 삶은 하나님의 때에 결산할 때가 오기 때문입니다. 17절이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합니다. 17절의 말씀을 같이 읽겠습니다. 외모로 보시지 않고 각 사람의 행위대로 판단하시는 자를 너희가 아버지라 부른즉 너희의 나그네로 있을 때를 두려움으로 지내라. 아멘. 너희 나그네로 지낼 때를 두려움으로 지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아버지이신 하나님께서는 사랑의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우리를 긍휼 가운데 서게 하십니다. 그래서 은혜를 베푸셔서 우리를 구원해 주신 것입니다. 동시에 하나님은 공의의 하나님이십니다. 그러기에 오늘 말씀처럼 외모로 보지 않으시고 각 사람의 행위대로 판단하신다라고 말씀합니다. 우리 인생은 하나님 앞에 결산할 때가 옵니다. 우리는 하나님 앞에 내 삶을 셈하게 되는 것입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앞에 우리의 삶의 모습이 낱낱이 드러날 때가 올 것입니다. 그러니 두려움 가운데 행하라고 말씀합니다. 이 두려움은 심판에 대한 두려움을 이야기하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를 살리는 두려움입니다. 경건한 두려움, 하나님을 경외할 때 갖는 두려움입니다. 하나님을 경외하기 때문에 이 땅을 두려움 가운데 살아갈 수 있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하나님이 우리를 살펴보시기 때문입니다. 이것을 아는 사람은 두려운 마음을 가지고 거룩하게 구별되려고 치열하게 살아갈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안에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이 경외심이 회복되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직 하나님 한 분만을 두려워할 수 있게 소망합니다. 이것이 복된 두려움입니다. 세상 살아가니까 세상에 많은 두려움의 문제가 있지 않습니까?
세상의 많은 일들에는 두려워하는데 정작 하나님에 대해서는 두려워하지 않는 그리스도인들의 모습이 너무나 많습니다. 지금 베드로는 편지를 받고 있는 성도들에게 핍박 가운데 모든 곳에서 흩어져서 살아가고 있는 이들에게 두려움 가운데 살아갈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들은 어떻습니까? 지금 두려움 가운데 살아가고 있습니다. 혹 나를 잡으러 오지 않을까? 흩어져서 무엇을 먹을까? 어떻게 살아가야 할까라는 두려움이 이들 가운데 있습니다. 낯선 곳에서 이방인으로 살아가니 이 또한 얼마나 두렵습니까? 모든 것이 두려움일 수밖에 없는 그리스도인들의 모습입니다. 그러한 이들에게 베드로는 세상이 주는 두려움에 휩쓸리지 말고 오직 하나님을 두려워하며 살아가라고 말씀합니다. 이게 무슨 말씀입니까? 고린도후서 7장 1절의 말씀을 우리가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그런즉 사랑하는 자들아, 이 약속을 가진 우리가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가운데서 거룩함을 온전히 이루어 육과 영의 온갖 더러운 것에서 자신을 깨끗게 하자. 아멘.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가운데 거룩함을 온전히 이루어 자신을 깨끗하게 할 수 있음을 말씀합니다. 하나님을 두려워할 줄 아는 자가 세상의 두려움을 이길 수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말씀을 잘 이해하십시오. 세상을 두려워하는 자가 아니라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자는 세상이 주는 두려움을 능히 이길 수 있음을 우리에게 말씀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경외하는 경건한 두려움을 가지고 사는 자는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를 다닐지라도 해를 두려워하지 않는다라고 했습니다. 왜 그럴 수 있습니까? 주의 지팡이와 막대기가 나를 안위하신다는 것을 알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세상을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정말 두려워하실 분은 우리 경외할 하나님임을 우리가 잊지 않길 바랍니다. 악한 이 시대의 특징이 무엇입니까? 두려워하지 않는다는 겁니다. 하나님 아버지에 대한 두려움이 사라진 이 시대입니다. 거칠 것이 없다는 듯이 자기 마음대로 욕심에 이끌려 취해서 살아가는 시대입니다. 인간이 악을 행한다는 것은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권력을 남용하고 약한 자를 착취하고 사람의 생명을 우습게 여깁니다. 하나님에 대한 두려움이 없는 시대이기 때문입니다. 이 세상이 전부인 것처럼 살아가는 저들을 향해서 우리 오늘 본문 24절에서 무엇을 말씀합니까? 모든 육체와 이 땅의 모든 권세는 풀의 꽃과 같아서 결국 시들어져 말라질 것을 말씀합니다.
영원한 것이 아니라는 겁니다. 내가 지금 쥐고자 애쓰는 이 세상의 모든 것들이 결국은 썩어질 것이고 지나갈 것이고 시들어 버릴 것입니다. 영원한 것은 하나님의 말씀이라고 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영원한 것을 붙들고 나아가십시오. 여러분, 생명을 소유하십시오. 소망 가운데 나아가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세상 권력 두려워 말고, 사람을 두려워 말고, 세상의 힘의 논리를 두려워하지 마시고, 돈과 경제를 두려워 말고, 오직 한 가지, 하나님을 향한 경건한 두려움으로 세상의 두려움을 이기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마음의 허리를 동이고 근신하여 영적인 잠에서 깨어나게 하옵소서. 경건한 두려움을 가지고 세상에 취하지 않게 하시고 주의 영으로 충만하여 세상의 두려움을 능히 이기게 하여 주옵소서. 세상에서 방황하는 나그네가 아니라 하늘 본향을 향해 가는 순례자의 삶을 기쁨으로 살아가게 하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